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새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키르시라는 브랜드에서 beauty 제품이 런칭이 됐더라고요. 바로 키르시 블렌딩입니다. 키르시라는 브랜드는 대표적으로 체리 로고가 들어가 있는 그런 디자인의 브랜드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짠! 이렇게 선물을 제가 받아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드려볼까 해요. 이렇게 이번에 키르시 블렌딩에서는 이제 립이랑 치크 위주로 출시되었는데 오늘 이거 전색상 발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패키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패키지는 이렇게 무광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딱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키르시의 대표 체리 로고가 딱 들어가 있어요. 무광 실리콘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패키지고요. 색감도 뭔가 은은한 파스텔 계열이라서 더 약간 예쁘고 눈이 가는 것 같아요. 뭔가 봤을 때 마카롱이 떠오르는 그런 패키지고 이게 또 생각보다 되게 납작하네요. 딱 열었을 때 되게 약간 달달한 복숭아 그런 과일향이 나요. 우선 순서대로 립부터 하나씩 발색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컬러는 플레이리스트라는 컬러입니다. 이 틴트에서도 아까 그 치크에서 났던 달달한 과일향 같은 게 나고요. 지금 딱 얇게 한번 발라봤는데 발색이 굉장히 잘 되고 틴트 글로시 같은 그런 물 같은 제형은 아니라서 굉장히 보습감이 느껴지고 여기 팁 부분이 보들보들하고 이렇게 짧아가지고 양 조절이 되게 쉬울 것 같아요. 끝 부분에 굴곡이 있어서 양 조절이 되게 잘 돼요. 딱 발랐을 때 약간의 그런 시원함이 느껴지네요. 이렇게 진하게 되는 게 아니라 좀 맑고 투명하게 올라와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한 번 더 진하게 발라볼게요. 조금 더 두껍게 바르니까 뭔가 그 색? 그게 조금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 얇게 발랐을 땐 좀 약간 차분하면서 좀 투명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두껍게 바르니까 본연의 컬러감이 더 잘 올라오네요. 약간 이 정도 묻어남이 있네요. 입술에는 컬러는 그대로 남아있어요. 진하게 두 번 정도 해봤는데요. 묻어남이 조금 있는 편이고 한번 닦아내고 나니까 그 겉에 유분기, 광택감이 조금 지워진 모습이에요. 착색 컬러도 되게 예쁘네요. 딱 피부톤을 화사하게 해주는 그런 예쁜 핑크레드 컬러예요. 뭔가 이름처럼 약간 입술 외곽이 경계가 지지 않고 딱 블렌딩한 것처럼 표현이 돼가지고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이 틴트를 발랐을 때 떠오르는 그런 립들도 제형 비교를 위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페리페라 잉크 세럼도 비슷하겠다 싶어서 발색을 같이 했는데 페리페라는 처음 발색이랑 끝에 발색이 그대로 동일하고 나머지 롬앤 제품들이랑 조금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글로시도 함께 섞인 느낌이랄까? 기존에 조금 난 너무 글로시한 거 부담스러워 하셨던 분들은 이 정도 광택감이면서 입술 각질 부각은 없는 처음 써보시기에 이 제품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뭔가 세트인 것 같은 블러셔 이 컬러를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얘는 저니라는 컬러고요. 이렇게 살짝 발라봤는데 발색이 생각보다 되게 잘 되고 진한 그런 핑크빛이 도는 그런 컬러예요. 이 립이랑도 진짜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딱 해봤을 때 입자가 굉장히 부드럽고요. 얇게 밀착되었어요. 피부도 되게 뽀송뽀송해 보이는 제형입니다. 이렇게 거울이 달려있어가지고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컬러 발라보도록 할 텐데요. 아까 첫 번째 컬러는 제가 처음 보여드리는 거니까 조금 설명을 많이 했는데 두 번째부터는 빠르게 컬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 틴트 컬러는 무드 트래커라는 컬러고요. 발라볼게요. 틴만 봤을 때는 약간 핑크 컬러인가 싶었는데 입술에 막상 바르니까 그런 복숭아? 그런 컬러예요. 색이 점점 될수록 약간 핑크로 바뀌는 그런 컬러예요. 지금 연하게 발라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손등에 발색을 했을 때는 뭔가 코랄 오렌지빛이 많이 감돌았는데 입술에 올리니까 뭔가 약간 핑크기도 살짝 보이는 것 같아요. 같은 패키지 컬러인 블러셔를 발라볼 건데 메모리즈 컬러를 발라볼게요. 그런 살구빛 그런 컬러인데 약간 이런 컬러는 제 피부톤이랑은 조금 엄청 비슷해서 그런지 발색을 해도 그렇게 막 티가 안 나가지고 그런 한 듯 안 한 듯한 그런 컬러를 좋아하시면 또 잘 쓰실 것 같아요. 그래도 멀리서 보니까 살짝 여기가 색깔이 살짝 도네요. 그다음 투두 리스트라는 컬러이고요. 이거는 약간 노란빛이어서 다른 틴트랑은 조금 구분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노란색이 가장 마음에 드네요. 너무 귀여워요. 발랐을 때 뭔가 오렌지빛이 확 도는 그런 컬러이고요. 아까는 코랄 복숭아 느낌이었으면 지금은 약간 코랄 오렌지 느낌? 컬러도 연하게 발랐을 때 진짜 진짜 예쁜 것 같고 컬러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냥 가볍게 생기 있어 보이는 그런 컬러여가지고 아주 아주 예쁩니다. 좀 더 진하게 발라볼게요. 진하게 발라도 되게 예뻐요. 입술 본연의 컬러 위에 약간 자연스러운 광택감이 돌아서 입술이 좀 뭔가 볼륨 있어 보이고 좀 건강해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다음 마이 치크로그 3번 꼬리라는 컬러고요. 안에 완전 딱 오렌지 컬러의 블러셔입니다. 아예 핑크기 없는 오렌지 블러셔를 은근 찾기가 어려워서 이 컬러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름에 tan makeup 이런 거 할 때 해도 예쁠 것 같은 그런 컬러입니다. 다음은 블랙 포인트라는 컬러 발라보도록 할게요. 되게 발색이 맑게 돼가지고 투명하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컬러는 뭔가 투명하고 자연스럽게 약간의 핑크빛의 혈색을 더해주는 그런 컬러예요. 그다음 치크는 ETC라는 컬러이고요. 약간 채도가 빠진 그런 발레리나 핑크? 그런 컬러인데 약간 라벤더빛이 돌기도 하고 근데 거의 라벤더는 진짜 한 방울 있고 발레리나 핑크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너무 예뻐요. 컬러도 막 발색이 진한 그런 컬러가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혈색을 더해주는 그런 뭔가 차분한 느낌의 블러셔입니다. 쿨 톤 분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컬러감이에요. 그다음은 포스트 띵스라는 컬러고요. 얘는 뭔가 딱 딸기가 떠오르는 상큼한 핑크 레드 컬러예요. 첫 번째 컬러가 조금 더 진한 느낌이면 이 컬러는 그것보다 살짝 더 톤이 밝은 느낌? 핑크빛이 많이 돌고 컬러도 되게 상큼하네요. 그냥 이렇게 쓱쓱 발라도 입술이 되게 예뻐 보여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지금 입술 제가 계속 테스트하고 지우고 했는데 막 입술이 아프지가 않아서 너무 좋아요. 보습이 계속 되나 봐요. 입술에 화한 느낌도 없고 블러셔는 5번 컬러를 한 번 더 넣어주셨네요. 이렇게 그러면 5번은 여기서 마무리. 마지막 컬러는 체크포인트라는 컬러고요. 약간 딥한 라즈베리? 복분자가 떠오르는 그런 컬러예요. 되게 키르시 블렌딩 이 틴트가 막 발라도 되게 예쁘게 표현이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짠! 저 약간 이런 컬러 되게 좋아하거든요. 딥한 그런 쿨 톤 컬러? 그다음 치크는 모토라는 컬러이고요. 컬러는 진짜 말린 고구마? 그런 컬러이고 없던 컬러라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딱 말린 고구마 컬러예요. 그 껍질 색깔 이렇게 발라봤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발라봤습니다. 블러셔랑 립이랑 다 색감이 찰떡이어가지고 엄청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키르시 블렌딩 마이 퍼스트 로그 틴트랑 치크 라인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도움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Famous. Everybody wants to be accepted, accepted by all.